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것은 칼 세이건의 그 유명한 책 코스모스입니다. 특히 그 첫 문장과 제목의 의미에 대한 분석인데요. 코스모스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그 모든 것이다. 아, 이 문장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서 뭔가 강렬한 인상을 받으셨을 거예요. 근데 왜 하필 유니버스나 스페이스가 아니고 코스모스였을까요? 네, 오늘 그 속뜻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.
네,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죠. 단순히 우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 인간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다시 생각하게 만들거든요. 세이건이 던진 질문의 무게가 상당합니다.
그렇죠. 코스모스는 그 모든 것이다. 이 문장만 딱 들어도 느껴지는 그 광대함. 이 스케일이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. 근데 이 압도적인 느낌, 이게 어디서 오는 걸까 파고들려면 역시 코스모스라는 단어. 이걸 먼저 봐야겠네요.
맞습니다. 우리가 보통 우주 얘기할 때 스페이스 하면 그냥 물리적인 공간 그 자체잖아요. 그리고 유니버스는 좀 더 객관적인 대상, 어떤 법칙 중심의 우주, 어쩌면 인간하고는 좀 별개로 존재하는 듯한 좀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. 하지만 코스모스는 이게 고대 그리스 때부터 질서, 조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이점, 세이건이 말한 코스모스는 그 질서와 조화를 생각하고 느끼는 존재, 바로 우리, 네, 인간을 포함하는 개념이라는 겁니다.
아,
우리가 그냥 멀찍이서 구경하는 게 아니라 그 코스모스 안에 속한 일부라는 거죠.
그렇군요. 아, 그러니까 단어 하나를 딱 고르면서 세이건은 이미 이 책이 나아갈 길을 보여준 거네요. 그냥 뭐 별자리 설명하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도대체 뭐지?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으로 우리를 끌어당긴 셈이군요. 게다가 세이건이 이 책을 쓴 게 1980년대잖아요. 그때 상황을 생각하면 이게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데요.
정확히 보셨어요. 1980년대 초반이면 외계 행성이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던 때예요. 태양 말고 다른 별 주변에 행성이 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드물거나 아예 없을 수도 있다. 뭐 이런 생각이 꽤 지배적이었죠. 근데 세이건은 이 책에서 이미 별이랑 행성이 아주 흔하게 만들어지고 더 나아가서 외계 생명체도 꽤 보편적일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해요. 당시 과학 지식하고 논리적인 추론에 딱 근거해서요. 거의 확신에 가깝게.
와.
지금이야 뭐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때는 글쎄요, 과학계의 어떤 주류적인 분위기하고는 좀 거리가 있었죠. 상당히 용기 있는 주장이었어요, 정말.
그렇게 시대를 좀 앞서가는 주장을 하면서도 동시에 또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부분들 있잖아요. 뭐 진화론 같은 거요. 그런 걸 대중들에게 끈질기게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했던 모습도 참 인상적이에요. 그 자료에 나온 품종 개량 비유? 그게 딱 그런 세이건의 노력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.
네, 그 비유가 참 적절하죠.
세이건은 이제 직접 수억 년의 진화를 보여줄 순 없으니까요. 대신에 인간이 짧은 시간 동안 늑대에서 수많은 개 품종을 만들어낸 것처럼 자연 선택이라는 것도 긴 시간에 걸쳐서 생명의 다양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. 이걸 보여주면서 사람들의 이해를 도우려고 한 거죠. 이건 그냥 지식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가진 어떤 생각의 틀이나 감정적인 벽 같은 걸 이해하고 그 눈높이에 맞춰서 소통하려는 노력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인간을 포함하는 코스모스적인 세계관하고 딱 연결되는 지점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 우리 인간도 결국 이 우주의 법칙 안에서 이 우주를 이해하고 또 의미를 찾아가는 아주 중요한 일부다. 이런 관점이죠.
자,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을 다 모아봤을 때 다시 그 첫 문장으로 돌아가서요. 코스모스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그 모든 것이다. 이 문장이 왜 이렇게 우리 마음을 세게 흔드는 걸까요? 단순히 우주가 크다 뭐 이런 사실 때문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그 문장의 진짜 힘은 그 어마어마한 크기 자체보다는요. 그 광활한 시간과 공간 전체와 바로 당신, 이 듣고 계신 한 사람 한 사람이 분리될 수 없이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선언이기 때문이에요. 이건 그냥 차갑고 객관적인 유니버스에 대한 설명이 아니에요. 나라는 존재가 시작된 곳이고 나를 포함하고 있고 또 나 이후에도 영원히 계속될 어떤 질서 있는 세계, 그러니까 의미 있는 나의 고향으로서의 코스모스를 선포하는 거죠. 그래서 머리로 이해하는 걸 넘어서 가슴으로 어떤 감동, 경외감 같은 걸 느끼게 되는 겁니다.
와, 정리를 해보면 칼 세이건은 코스모스라는 이 단어 하나랑 그 유명한 첫 문장을 통해서 우리하고 우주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거네요. 우리를 그냥 우주 구경꾼이 아니라 이 거대한 우주 이야기의 한가운데 있는 의미 있는 존재로 딱 자리매김 시켜준 거군요. 어찌 보면 그냥 객관적인 사실들의 집합인 유니버스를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담긴 따뜻한 코스모스로 바꿔놓은 거네요. 아, 그의 통찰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.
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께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 여러분 자신이 이 광대한 코스모스의 일부이고 또 코스모스가 여러분 안에도 있다는 이런 관점. 이게 여러분의 일상이나 세상을 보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? 우주 안에서 여러분의 자리는 이제 좀 어떻게 다르게 느껴지시나요? 한 번쯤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